네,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탐사 전문 매체 뉴스타파의 김용진 대표가 검찰에 출석하며 정치검사 세력과 언론들에게 한 일갈이 화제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대선 개입 여론조작 사건 특별수사팀은 5일 김용진 대표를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는데요. 김용진 대표는 이날 오전 검찰에 출석하며 기자들을 향해 기자님들은 이 자리에 지금 누가 서야 한다고 생각하나, 진짜 서야 할 사람이 누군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취재진이 침묵을 지키자 김건희 씨 아니냐라며 지금 주가 조작 그 다음에 명품백 수수하면 바로 떠오르는 사람 있죠? 대통령 영부인 김건희 씨라고 직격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그 다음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채해병 그 진상조사를 한사코 가로막은 책임자가 있겠죠. 그분이 여기 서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일갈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부는 대한민국 검찰 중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뽑아 구성한 최정예 검찰 조직이다. 거악과 권력의 부패 비리를 수사하라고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만든 조직에서 비영리 독립언론 뉴스타파의 권력 비판 보도, 대선 후보 검증 보도 한 건을 가지고 10명이 넘는 검사를 동원해 1년 가까이 수사하고 있다라며 세금 내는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나라고 되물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반부패 수사부를 향해 뉴스타파 보도를 가지고 수사하고 있는데 우리는 유력한 대선 후보의 문제를 검증하고 비판적으로 보도했다라며 그런데 예전 자신들이 모시던 상관이겠죠? 자기 상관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검찰 권력을 사적으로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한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 이건 명백히 보복수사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질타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그 다음에 비판 언론의 목을 막기 위한, 입을 틀어막기 위한 정치적 수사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며 이미 전 세계에서 여러 유력 언론인들이 유력 언론사가 반부패부 수사 행태에 대해 조롱하고 비웃고 있다라고 직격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는 지난해 11월 기사에서 한상진, 봉지욱 뉴스타파 기자 등을 압수수색한 사실에 대해 수사 대상은 외국 스파이가 아니라 윤 대통령과 정부의 비판적 기사를 낸 국내 언론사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선 후보의 검사 시절 부산저축은행 수사무마 의혹을 보도한 기자들로 검찰은 이들에게 윤석열 명예훼손 혐의를 적용 중에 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중앙지검 반부패 수사부는 예전에 자기들이 모시던 상관에 대한 충정으로 수사한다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우리들의 보도가 예전 자신의 상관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고 수사하고 있겠지만 오히려 이것이 자신들의 상관 명예를 실추시키고 훼손하는 행위라 생각한다라고 일침했습니다. 뉴스타파는 대선 사흘 전인 지난 2022년 3월 6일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과 화천대유 대주주이자 대장동 사건의 핵심인 김만배 전 머니투데이 부국장 간 2021년 9월 이뤄졌던 대화 내용을 전격 보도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김만배가 거론한 주요 내용은 지난 2011년 부산저축은행 비리 사건을 수사한 대검 중수부 당시 수사 책임자였던 윤석열이가 불법대출 브로커 조우형 씨를 봐줬다는 겁니다. 김만배 전 부국장은 조우형에게 박영수 변호사를 소개해주면서 사건이 무마됐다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알려졌다시피 부산저축은행은 대장동 개발 초기 자금이 나왔던 곳으로 대장동 사건의 뿌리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시기는 저축은행 부실 사태로 수많은 저축은행들이 파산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핵심은 김만배의 증언처럼 조우형에게 박영수를 소개한 뒤 조우형을 봐주면서 부실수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이며 결국 이것이 대장동 사건의 뿌리가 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 역시 등장하는 겁니다. 여기엔 물론 박영수와 윤석열 간의 끈끈한 친분도 작용했겠죠? 검찰은 이 같은 양측의 대화가 신학림 전 위원장이 김만배 전 부국장으로부터 금품을 받고 대선에 영향을 주기 위해 허위 인터뷰를 진행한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그러면서 국힘과 조선일보스러운 수구 언론들은 마치 대단한 거라도 잡은 듯 윤석열이가 조우형에게 커피 타준 적 없다라는 프레임을 확산시키면서 뉴스타파의 보도를 좌파 매체의 대선 개입 가짜뉴스라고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정작 뉴스타파가 공개한 김만배 신학림 전체 음성 파일을 보면 김만배는 신학림에게 윤석열이 조우형에게 커피를 타줬다고 말한 사실 자체가 없는 데다 오히려 검찰 직원이 커피를 타줬다는 취지로 말합니다. 여기서 사건의 본질은 당연히 커피가 아니며 누가 타줬는지 따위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김만배의 말처럼 조우형에게 박영수를 소개하면서 윤석열이가 부실수사를 했느냐는 겁니다. 게다가 조우형이 윤석열 측으로부터 기소를 피한 뒤 경찰 수사와 검찰 기소를 통해 징역형을 산 것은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게다가 음성 파일에는 조우형에 대한 대검 중수부 수사 무마, 김만배가 박영수 변호사 특검 선임 관여, 국정농단 주범 최순실 측 인사의 하나은행 화천대유 컨소시엄 관여 의혹 등이 포함돼 있어 도리어 김만배에게 불리한 내용이 다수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김만배는 신학림에게 이거 기사 나가면 나도 큰일, 형 이거 쓰면 안 돼, 죽을 때까지 얘기하지 말아야지 라고 강조까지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눈 장소는 경기도 성남시 소재의 한 커피숍으로 사람들에게 공개된 장소라는 점에서 또 대화 도중 김만배가 5차례 전화를 받는다는 점 등에서 특정 후보의 낙마를 목적으로 한 기획 인터뷰가 아닌 양측의 사적 대화로 읽히는 거지요. 김용진 대표는 반부패 수사부를 향해 전국에 묵묵하게 소임을 다하는 2천여 명의 검사들이 있다. 그런데 지금 검찰 일부 행태로 많은 검사들의 명예도 훼손하고 있다라며 검사 조직 전체가 매도되고 있다라고 수사 행태를 꾸짖었습니다. KBS 탐사보도팀장 출신인 김용진 대표는 특히 법조 출입 기자들을 향해 저를 포함해서 저널리즘, 한국의 언론이 전부 엄청난 불신을 받고 있다. 우리 스스로 다 자괴감을 느끼고 있다라며 거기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실천해야 할 일이 있다면 권력자의 말만 받아쓰지 말자라고 당부했습니다. 김용진 대표는 또 주변에 모인 취재진들에게 검찰 출입 기자들일 테니 검찰, 검사 그리고 티타임 이런 데서 나오는 말만 받아쓰지 말자라며 그들의 말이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 얼마나 사실에 기반하고 있는지, 얼마나 진실에 부합한지 검증해서 써야 하는 것이 저널리스트의 소임 아닐까라고 반문했습니다. 법조 출입기자, 특히 검찰 출입기자들이 검찰의 피의자를 향한 언론 플레이인 피의사실 공표를 그대로 단독으로 받아쓰는 일은 대표적 병폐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내용인데 제목만 바꿔서 여러 언론사에 올라온 그런 사례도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 대장동 사건은 김만배와 같은 법조 출입기자와 박영수, 곽상도 등을 비롯한 고위법조인 출신 전관 변호사 간의 검언유착 사건임이 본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돈 받은 것이 인정된 박영수, 곽상도 등을 비롯한 50억 클럽에 누가 해당돼 있습니까? 그리고 김만배로부터 금품을 받은 것으로 드러난 언론사 기자들이 한두 명이었습니까? 그러나 정치검찰들과 수구 언론들은 이를 이재명 관련 거대한 게이트인 것처럼 왜곡해왔지요. 대장동 사업 진행 중 김만배가 성남시에 공익환수를 요구한 이재명을 향해 X 같은 XX, 공산당 같은 XX라고 하는 등 쌍욕을 퍼붓고 남욱이 이재명에겐 씨알도 안 먹힌다라고 인정한 걸 보고도 억지로 몰아간 걸 보면 말입니다. 이처럼 부산저축은행 건을 가지고 뉴스타파를 정치검찰과 수구언론 등이 물어뜯고 있는 상황인데, 이왕에 윤석열이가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과 함께 거부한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도 대장동 사건의 본질이기도 한 부산저축은행 건까지 전부 포함시켜서 재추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해당 사건은 부실수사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윤석열을 포함해 문재인도 역시 관련 의혹이 있으니 다 털어보자는 겁니다. 지난해 9월 이철규 당시 국힘 사무총장은 원내대책회의에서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거론하며 비리 은폐 사건의 주범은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던 문재인 전 대통령이라고 지목하지 않을 수 없다라며 이는 막연한 추측과 주장이 아니라 검찰의 수사로 밝혀진 내용이라고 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12년 대선 정국 당시 이종혁 전 국힘의원은 문재인 당시 민주통합당 대선 후보에 대한 부산저축은행 관련 의혹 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지난 2003년 문재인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이 금융감독원에 전화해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무마하는 대가로 로펌을 통해 수십억의 돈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이철규는 문재인 당시 민정수석이 부산저축은행 측 부탁을 받고 조사 중인 금감원 유모국장에게 선처를 바라는 부탁성 전화를 한 것도 사실로 확인됐고, 금감원이 비리를 발견하고도 부산저축은행의 기관경고라는 가장 느슨한 처분을 내린 것도 사실로 확인됐다라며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분 25%를 소유했던 법무법인 부산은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단순한 빚독촉 업무를 해결해주고 4년간 59억 원이라는 뇌물성 수임료를 받은 것도 사실로 확인됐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소위 문재인 로펌으로 불리던 법무법인 부산은 참여정부 시절인 지난 2004년부터 2007년까지 총 4년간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총 59억 원의 수임료를 받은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법무법인 부산의 규모가 전보다 크게 커진 것에 있어 문재인의 청탁 전화가 있지 않았느냐라는 의혹이 제기됐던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 2003년 6월 박연호 부산저축은행 회장 등이 차명대출로 조성한 비자금으로 주가를 조작해 시세차익 약 70억 원을 올린 혐의로 특별감사에 착수했고 검찰의 수사까지 의뢰한 바 있습니다. 이에 부산저축은행 쪽은 2대 주주인 박형선 해동건설 회장을 내세워 로비에 나섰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형선 회장이 청와대의 고위 인사를 통해 문재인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을 만났고, 문재인이 그해 7, 8월경 금감원 국장에게 전화를 걸어 철저히 조사하되 예금 대량 인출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중하게 처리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것이며, 이는 검찰 수사 과정에서도 확인된 내용입니다.
문재인 당시 수석이 전화를 건 지 3, 4개월 뒤인 2003년 11월 금감원은 일부 경영진에게 감봉 등 경징계를 내렸고 부산지검은 박연호 회장 등 3명을 주식시세 조정 등의 혐의로 기소하는 데 그치면서 사실상의 솜방망이 처벌을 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법무법인 부산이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사건들을 대거 받았고 막대한 수임료를 챙길 수 있었던 게 아니냐는 물음이죠. 이를 두고 이종혁 전 의원은 당시 금감원에서 부산저축은행 경영진의 주가 조작, EIS 비율 조작, 불법 대출, 횡령 배임 등의 혐의를 조사해 상당 부분 사실로 밝혀졌다라며 정상적이었으면 비리 경영진을 퇴출시키고 경영 개선 권고 조치를 내었어야 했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이종혁 전 의원은 또 문재인 당시 후보의 전화는 객관적으로 볼 때 압력이었다고 본다라며 특히 그렇게 부탁을 받은 곳으로부터 59억 원의 사건을 수임하면 안 됐다. 그때 비리 경영진을 퇴출하고 경영개선 권고 등의 조치를 취했다면 2011년 부산저축은행 사태로 인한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에 문재인 측은 금감원 국장을 모르고 그 사람에게 전화한 적도 없다라고 했다가 오래전 일로 기억이 없고 만약 전화를 했다면 민정수석의 업무로서 지역 현안 보고를 받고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전화했을 것이라고 했다가 또 이후엔 전화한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당연히 업무상 전화를 했을 것이고 원리 원칙대로 업무 처리를 하라고 했을 것이라고 말을 바꾼 바 있습니다. 이처럼 금감원 국장에게 청탁성 전화를 했다는 의혹을 두고 지난 2012년 11월 저축은행 피해자 대책위는 문재인 당시 대선 후보를 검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2003년 당시 부산저축은행의 영업정지 등 적법한 조치가 내려졌다면 저축은행 피해자들이 나오지 않았을 것이라며 문재인 후보가 금감원 국장에게 전화를 건 사실을 인정한 만큼 법무법인 부산과 저축은행 사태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어 고발하게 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 법무법인 부산은 문재인이 대표 변호사로 복귀한 2008년 이후에도 2012년 5월까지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10억 원 이상의 수임료를 받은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에 당시 피해자 대책위는 문재인을 추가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법무법인 부산이 70억 원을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받았다는 의혹과 관련 고발이 접수된 약 5개월 뒤인 2013년 4월 문재인은 서울중앙지검으로부터 고발 내용을 입증할 근거가 없다라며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당시 기사를 찾아보면 검찰이 문재인에게 서면 조사만을 한 것으로 돼 있고 문재인 측은 금감원에 압력을 넣거나 청탁한 사실이 없고 수임료 역시 정당하게 받은 것이라는 원론적 입장을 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재명에게 저런 의혹이 있었더라면 과연 수사가 서면조사로 끝났겠습니까? 압수수색 수백 차례, 관련자 소환조사 무한반복 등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형식적으로 봐주기 수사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 역시 나올 수 있습니다. 부산저축은행 사건과 관련해 전현직 대통령인 윤석열과 문재인 모두가 관련 의혹이 해소되지 않은 상황이기에 부산저축은행 전체를 특검 대상에 넣어서 이번 국회에서 재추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윤석열이가 대선 후보 시절 부산저축은행 건은 아마 특검에서 재수사하면 또 재미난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한 바 있는데 진짜 뭐가 나올지 이번에 제대로 검증해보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